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울까? 아무리 애써도 풀리지 않는 걱정과 근심. 오늘도 깊은 한숨이 가슴을 짓누릅니다. 손끝으로 만져지는 건 차디찬 현실, 그리고 막막함입니다. 그럴 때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이렇게 힘들게 버티는 삶이 과연 옳은 걸까? 누구도 답해주지 않는 물음들 사이에서 우리는 홀로 방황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저 조용히 미소 지으셨습니다. 무겁고 아픈 마음을 어루만지는 말씀으로 길 잃은 우리를 부드럽게 이끄셨지요. 이제 그 가르침 속으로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바람과 같습니다. 아무리 잡으려 해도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고 아무리 붙들려 해도 흩어지는 바람결처럼 말입니다. 근심은 그 마음 속에 피어나는 작은 소용돌이와도 같습니다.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사람에게 실망할 때, 혹은 스스로에게 낙담할 때, 우리는 어김없이 마음 한구석에 근심을 피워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바람을 억지로 붙잡으려 하지 말라고. 근심을 없애려 애쓰지 말라고. 바람은 바람대로 흘러가게 두고 근심 또한 그렇게 흘러가게 하라고. 무엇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조용히 바라보면 그것이 일인지 사람이든지 아니면 나 자신의 부족함인지 근심을 억지로 몰아내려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고 느끼며 가만히 속삭여 보면 지금 이 순간도 나의 일부이니 나는 이 근심과 함께 존재한다. 부정하지 않고 애써 떨쳐내려 하지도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신을 다그치지 않는 그 순간 우리는 비로소 한 걸음 물러나 근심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덧없고 얼마나 쉽게 변하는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어제의 고민이 오늘은 희미해지고 지금의 걱정도 곧 흩어질 바람일 뿐입니다. 마음에 피어나는 불안을 억누르려 하기보다 조용히 바라보며 그리고 그 안에서 흘러가는 마음의 결을 느끼면 부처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무겁고 어두운 마음을 내려놓는 법을 배웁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고르며 조용히 생각해보면 근심도 지나가는 바람일 뿐임을. 그러니 오늘 하루도 스스로를 너무 무겁게 하지 않으면 바람은 언제나 지나갑니다. 근심을 피하려 할수록 오히려 더 짙어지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대도 그러하지 않습니까? 근심을 덜어내고자 애쓸수록 더 무거워지는 그 마음, 어디에도 쉽게 내려놓지 못하는 그 짐. 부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에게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라. 근심 또한 하나의 마음일 뿐 억지로 쫓아내려 하지 말라. 우리는 종종 근심을 마치 악한 존재처럼 여기고 반드시 몰아내야 할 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마음의 파도를 억지로 가라앉히려 할 때 그 물결은 더욱 거세게 일어나지 않던가. 바람을 막으려 벽을 세우면 바람은 벽을 흔들고 휘감아 돌 뿐입니다. 근심도 그러합니다. 그대여, 근심을 없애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억누르고 밀어내려 할수록 마음 깊은 곳에서 더 크게 일어날 것입니다. 그저 그 자리에 머물게 두시고 나의 일부로, 나의 마음결로 자연스럽게 아침 햇살이 어둠을 밀어내지 않듯 마음의 평온도 근심을 억지로 몰아내지 않습니다. 조용히 그저 비추고 머물며 스스로 사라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심은 그대가 만든 그림자일 뿐 스스로 빛을 찾으면 자연히 사라지리라. 빛을 피하려 할 때 어둠은 더 짙어지지만 그저 고요히 바라볼 때 어둠 속에서 빛은 스며듭니다. 지금 그대 마음속의 근심도 그러합니다. 너무 밀어내려 하지 말고 잠시 그 자리에 두고 바라보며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인정할 때 비로소 마음의 무게가 가벼워집니다. 오늘도 근심이 가슴을 짓누를 때 잠시 멈추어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려 보면 어쩌면 그 근심도 바람처럼 잠시 머물다 흩어질 것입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왜 제 마음은 늘 이렇게 불안합니까? 아무리 좋은 말을 듣고 좋은 생각을 하려 해도 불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눈을 조용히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불안을 없애려 하는 마음이 오히려 불안을 키운다. 불안은 그 자체로 두어야 한다. 제자는 의아한 표정으로 되물었습니다. 하지만 스승님, 불안을 내버려두면 더 커지지 않겠습니까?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물이 흐를 때 그 흐름을 막으면 어떻게 되느냐? 더욱 거세게 치고 나아가려 하지 않느냐? 그러나 그대로 두면 물은 잔잔히 흘러 결국 길을 만들어 간다. 불안도 그러하다. 사람의 마음은 억누르려 할수록 더 강하게 반발합니다. 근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없애려 하기보다 그저 바라보고 느끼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억누르지 말고 그대로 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불안이 몰려올 때는 아, 지금 불안이 나를 찾아왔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그 불안이 지나갈 때까지 그저 함께 머무는 것입니다. 불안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불안을 몰아내려 하기보다 잠시 그 자리에 두고 지켜보면 어느새 불안은 바람처럼 지나가고 고요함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이 흔들릴 때 부처님의 이 말씀을 떠올려 보며 억누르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 순간 우리는 비로소 평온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때때로 뜻하지 않은 일로 마음이 무겁게 짓눌립니다. 아무리 풀어보려 해도 어찌할 수 없는 현실 앞에서 우리는 한없이 작아집니다. 그럴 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현실은 그대의 바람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바람을 거슬러 가려 하지 말고 그저 흐르는 대로 두어라. 마음이 아프고 답답할 때 우리는 그것을 없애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마음은 억누를수록 더 거세게 반발합니다. 근심도 그러하여 부처님께서는 이럴 때일수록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라 가르치셨습니다. 아프구나, 힘들구나, 나는 지금 슬프구나. 이렇게 스스로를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조금씩 자신의 감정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억지로 참아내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비로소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바람이 거세게 불 때 억지로 잡으려 하면 더욱 불편해집니다. 하지만 바람을 그대로 느끼며 그 자리에 서 있으면 어느새 바람도 지나가고 맙니다. 근심 또한 그러합니다. 불안한 마음, 서운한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그대로 인정할 때 우리는 그제야 평온을 찾습니다. 오늘도 삶이 무겁게 느껴진다면 잠시 멈추어 마음의 소리를 들어보며 애써 떨쳐내려 하지 말고 그저 조용히 느끼십시오. 부처님 말씀 속에 머무는 그 시간, 우리는 비로소 자신을 이해하는 법을 배웁니다. 그대여, 오늘도 힘겨운 마음이 있다면 잠시 그 자리에 앉아 바람이 지나가길 기다리십시오. 그렇게 흘러가고 나면 어느새 고요함이 찾아올 것입니다. 마음이 복잡할 때 우리는 자주 주변 사람들에게 하소연합니다. 하지만 말로 풀리지 않는 답답함은 오히려 더 큰 무게로 되돌아오기도 합니다. 왜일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짐은 남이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내려놓아야 한다. 사람은 누구나 위로를 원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위로마저도 우리의 마음을 더욱 무겁게 할 때가 있습니다. 다른 이에게 의지하여 마음을 가볍게 하려는 순간 오히려 그 기대가 실망으로 바뀌곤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타인의 말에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를 다스리는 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이라도 우리의 아픔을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다독이며 자기 자신을 품어주어야 합니다. 마음이 힘들면 잠시 혼자 있어 보십시오. 조용히 앉아 눈을 감고 호흡을 고르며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느껴보십시오. 아, 지금 나는 이렇게 힘들구나. 이렇게 아프구나. 그 감정을 부정하지 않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가르치셨습니다. 자신을 돌보는 자가 참으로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 자신에게 주는 조용한 위로는 남이 주는 잠깐의 위로보다 깊고 오래갑니다. 오늘도 삶이 무겁다면 남에게 기대기보다 스스로를 어루만져 보십시오. 그대의 마음이 고요히 가라앉을 때까지 조용히 함께 있어 주십시오. 그러면 어느새 그 마음의 파도도 잔잔해질 것입니다.
때로는 이유 없이 불안한 날이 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음에도 마음 한구석이 조용히 흔들리는 순간들. 그럴 때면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불안을 없애려고 발버둥 칩니다. 부처님께서는 불안은 억누를수록 더 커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불안을 이겨내려 할수록 오히려 불안은 더 깊이 뿌리내리는 법입니다. 그저 불안이 찾아오면 아, 지금 나는 불안하구나 하고 조용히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안이란 무엇일까요? 아직 오지 않은 일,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이 현실이 되지 않았음에도 우리는 그 그림자에 사로잡혀 몸과 마음을 웅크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오늘만이 그대의 것이다. 그러니 내일의 불확실성에 휘둘리지 말고 오늘 이 순간에 머무르라는 것입니다. 불안이 찾아올 때 그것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대로 느껴보십시오. 불안의 중심에 서서 그 감정을 정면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그 불안은 생각보다 작고 덧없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이 불안하다면 그 불안을 억지로 몰아내지 말고 차분히 바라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 나는 불안하지만 그것 또한 내 마음의 일부이다 하고 수용할 때 불안은 천천히 그 자리를 떠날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오늘도 불안과 함께 있는 나 자신을 부드럽게 품어주십시오. 그것이 곧 마음의 평온으로 가는 길입니다. 마음이 힘들 때 우리는 자꾸 과거를 돌아봅니다. 그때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후회의 무게는 한없이 무겁고 스스로를 탓하며 더욱 깊은 어둠 속으로 들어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은 물 위의 글자와 같다. 남아있지 않은 것을 붙잡고 괴로워하지 말라. 사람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실수를 두고두고 곱씹는 것은 마음을 괴롭게 할 뿐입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두고 지금 이 순간의 나를 바라보는 것이 지혜로운 길입니다.
그대여, 어제를 후회하지 말라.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오늘만이 그대의 것이다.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후회에 갇혀있는 마음을 부드럽게 풀어주십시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바라보며 어제의 실수를 조금씩 내려놓아야 합니다. 과거의 잘못이 떠오를 때는 깊은 호흡을 하며 이렇게 속삭여 보십시오. 나는 그때 최선을 다했다. 지금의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실수에 자신을 묶어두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후회 속에서 헤매기보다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기를 바라셨습니다. 오늘도 지나간 일로 마음이 무겁다면 스스로를 다독여 보십시오. 괜찮다. 그때의 나는 어리석었지만 지금의 나는 조금 더 현명해졌다. 이렇게 자신을 이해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십시오. 그것이 참된 깨달음으로 가는 길입니다. 때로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깊은 상처를 받습니다. 믿었던 사람이 등을 돌리거나 함께했던 이가 떠나갈 때 우리는 한없이 외롭고 쓸쓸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관계의 아픔 또한 삶의 일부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잠시 머무는 바람과 같다. 그대의 곁에 오래 머무를 것도 영원히 떠나지 않을 것도 없다. 사람은 누구나 상처를 받습니다. 하지만 그 상처를 붙들고 계속 아파할 것인지 아니면 놓아주고 나아갈 것인지는 결국 우리의 선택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등을 돌렸다면 그 사람도 그 나름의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혹은 나에게 남은 아쉬움이 큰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인연은 억지로 붙잡는다고 해서 머무르지 않습니다. 서로의 길이 다를 때는 그저 조용히 보내주어야 합니다. 서로의 길이 다르면 억지로 엮지 말라. 잠시 머문 인연은 그저 감사함으로 기억하라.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억지로 인연을 붙잡지 말고 잠시 머물렀던 시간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어쩌면 떠난 인연 덕분에 지금의 내가 더 깊어지고 단단해진 것일지도 모릅니다. 서로의 삶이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더라도 그 시간은 분명 우리를 성장하게 해준 하나의 과정입니다. 오늘도 사람 때문에 마음이 아프다면 조용히 그 인연을 떠올리며 감사함을 느껴보십시오. 지나간 인연의 자리에는 언젠가 새로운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대의 마음이 아프지만은 않기를, 부처님 말씀 속에서 위로받기를 바랍니다. 살다 보면 스스로에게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바뀌지 않는 습관, 반복되는 잘못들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자책하고 미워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꾸짖기 전에 먼저 어루만져라. 마음은 상처받을수록 더욱 어두워진다. 사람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잘못도 하고 실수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자책의 늪에 빠지곤 하지요. 그러나 자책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스스로를 더욱 어둡게 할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법을 배우기를 바라셨습니다. 잘못을 반복했다고 해서 그대를 나무라지 않습니다. 그 잘못을 통해 무엇을 배웠는가, 그 부분을 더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자신을 미워하지 마십시오. 실수했다면 그 실수를 인정하고 다시 걸어가면 됩니다. 어제의 나를 원망하기보다 오늘의 나를 격려하십시오. 나는 그때 최선을 다했고 지금도 더 나아지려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을 건네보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치셨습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잘못한 부분도 따뜻하게 바라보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마음을 치유하는 길입니다. 오늘도 스스로에게 실망했다면 조용히 눈을 감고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리십시오. 나를 탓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안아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평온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때로 자신이 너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남들보다 뒤처진 듯한 느낌, 더 잘해야 한다는 압박감 속에서 스스로를 몰아붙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그대대로 완전하다. 남과 비교하여 자신을 깎아내리지 말라. 사람은 각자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속도와 방식이 있고 나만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종종 남의 기준에 나를 끼워 맞추려 합니다. 그러다 보면 오히려 나를 잃고 방황하게 되지요. 부처님께서는 스스로의 가치를 발견하는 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남이 정한 기준이 아닌 내 안의 고유함을 바라보라고 하셨지요. 오늘 내가 한 작은 노력 하나도 소중히 여길 때 우리는 자신을 긍정할 수 있습니다.
그대여, 남과 비교하여 초라해지지 마십시오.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이라도 더 깊어졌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스스로에게 따뜻한 격려 한마디를 건네보십시오. 나는 나대로 잘하고 있다. 나의 길은 나만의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말하셨습니다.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는 자는 평온을 찾기 어렵다. 그대가 이미 충분히 애쓰고 있음을 스스로가 가장 먼저 알아주어야 합니다. 오늘도 자신에게 힘을 주십시오. 누군가와 비교하여 스스로를 아프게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품어주십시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어느새 그 길 끝에 평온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자신의 무게를 묵묵히 견디며 걸어가는 그대에게 부처님의 자비로운 말씀이 작은 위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심과 불안, 후회와 자책이 짙어질 때마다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마음을 고요히 바라보십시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그 길에 언제나 평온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